예, 다음 종목 에어부산 오늘 상한가를 가져왔는데요. 이 신규 상장 종목이어서 어디가, 어디가 목표다? 뭐 그런 거, 그 목표는 정하지 않고요. 자, 다, 단지 이제 깨지면 안 되는 지점. 예, 오늘의 저가죠. 오늘 힘을 썼는데 여기서부터 힘을 썼어요. 여기서 힘을, 힘을 썼기 때문에 최소한 오늘 저가 깨지면 안 돼요. 그래서 사천육백 원 기준으로, 예, 사천육백 원 기준으로 사천육백 원 깨지기 전까지는 보유하고 계신 분들 들고 가셔도 된다. 눌림을 기다려요 하시는 분 오천 원 기준입니다. 오천 원까지 내려와 준다 그러면은 예, 여기까지는 내려와 줘야 기다려서 잡을 만한 공간이 되고요. 어, 그냥 날아간다 그러면은, 어, 그냥 놔두세요. 어디 언제 잘못하면 꼭지 잡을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놔두시고 눌림, 눌림이 여기까지 안 온다 그러면 눌림 졌다가 다시 돌파할 때, 다시 돌파할 때는 그때는 들어가도 됩니다. 예, 다음 종목 한진칼. 예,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 회장 하나 바뀐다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좀 이해는 안 되지만 어쨌든 간에 경영 개선이라는 부분에서 그 많은 그 기대감을 갖고 오늘 올라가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물론 똑같은 말 계속하고 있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들고 가시고, 들고 가셔도 된다. 그리고 추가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까지 기다려라. 물론 시간에 따라서 점점 바뀌긴 하겠지만 현재로서는 여기까지는 기다려야 됩니다. 여기까지는 기다, 기다려야 되고, 여기까지 기다려서 내려와 준다고는 다행이고, 내려오다가 다시 반등하면서 고점을 넘어가면 그때 한번 예, 그 추적 한번 해볼 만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종목 신라젠. 자, 이 종목은 올라오면은 예, 물량을 줄여라 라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 같아요. 물량을 줄여라. 올라오면 물량을 줄여라. 많이 올라오면은 칠만 원 부근까지 올라올 수 있는데 거기까지 올라오면은 물량을 줄이시고, 지금 이제 육만 천칠백 원, 육만 천칠백 원 이탈되면은 빠져나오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예, 육만 천 이렇게 계속 저점을 낮추면서 쭉 슬슬슬슬 내려갈 거란 말이에요. 깨지면은. 그래서 어디까지 가냐? 예, 오만 오천 원 부근까지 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최대한은 사만 오천 원까지도 내려간다. 뭐 이렇게까지 말씀드렸으니까 여기 깨지면 안 됩니다. 깨지기 전까지만 버티시고 올라와도 물량을 줄여본다. 줄여보고 다시 뚫고 올라가서 확인되면 그때나 다시 이 종목을 바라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종목 내츄럴엔도텍. 예, 올라올 만큼 올라왔죠, 오늘. 내츄럴 엔도텍은 예, 단기 저항을 받고 이제 떨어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떨어지고 있는데 이 종목 그 들고 계신 분들은 그냥 들고 하셔야죠. 저가 깨지기 전까지는. 그리고 이제 추가하고 싶으신 분들, 예, 이 자리, 이 자리에서 한번 추가해 보시고, 컷은 어디냐? 이 자리죠. 예, 힘을 쓴 자리니까 저가가 아이고, 예, 칠오사공이 깨지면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진입하시면 됩니다. 진입을 해보시고 깨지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저 위에서부터 들고 계신 분들은 반등의 물량을 줄여야 돼요. 여기서 물량을 줄이던가, 여기 최소한 여기는 물량을 줄였어야, 줄였어야 되는 부분이죠. 보시면은 여기서 한번 시도하고 여기서 한번 시도해서 여기서 물량이 쌓여있단 말이에요. 지금 실패했기 때문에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물량을 줄이셔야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물량을 줄이셔야 되는 부분이고, 여기를 뚫고 올라가도 다음은 어디예요? 예, 여기죠. 여기, 여기까지 올라와도 물량을 줄여야 됩니다. 왜? 버티다 버티다 뚫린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도 올라오면 또 물량 쏟아집니다. 물량 쏟아지니까 여기 올라와도 물량을 줄이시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확실히 패턴을 보면은 여기 와서 올라왔다가 눌렸다가 다시 돌파한다. 요때부터가 이제 사실적으로, 요때부터죠. 요때부터가 사실적으로 이 종목은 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진다. 이렇게 보고, 현재로선 죽은 종목이라고 봅니다. 저는 차트적으로만 봤을 땐 죽은 종목인데, 위에서 이렇게 물려 계신 분들은 참 가슴 아픈 얘기지만 이게 살아나기 위해서는 이런 패턴으로 움직여 줘야지만 됩니다. 그렇지 않고 여기서 또 저가 깨지면은 똑같은 패턴이에요. 똑같은 패턴으로 내려갑니다. 이거 꼭 이, 이해하시고 차트를 많이 보시다 보면 이런 움직임 같은 게 잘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조금 같이 공부하시면서 차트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 오늘, 오늘 고가에서는 일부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버텨보시고, 다시 올라온다 그러면은 또 이제 물량을 조금씩 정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좋지 않은 포지션에 있기 때문에요. 물량을 줄인다, 올라오면 물량을 줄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버티는 가격은 육만 칠천사백 원 깨, 아, 육천칠백사십 원 깨지면은 포기를 해야 되, 돼야 되거나 최소한 물량을 줄이셔야 됩니다. 예, 다음 문의 종목 코, 코오롱 생명과학. 아까 코오롱 티슈진하고 차트가 똑같아 보여가지고 헷갈렸는데, 자, 이 종목도 똑같습니다. 이 종목 올라온다 그러면은, 예, 이평 지금 솔직히는 여기 부분인데 여기 부분 좀 그렇고 조금 더 올라온다 그러면은, 예, 육만 원, 오만 구천 원에 오만, 오만 팔천 원에서 육만 원 사이 정도까지 올라와 준다 그러면은 물량을 한번 줄여본다. 물량을 줄여야 되고요. 사만 이천사백오십 원 이탈돼도 물량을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최소한 가볍게 그렇게 들고 가셔야 되지, 이거 안 그러면은 크게 물릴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요. 꼭 그렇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올라와도 물량을 줄인다. 예, 다음 문의 종목 에스케이하이닉스. 예, 이 종목 예, 내려올 때마다 물량을 담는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삼성전자랑 하이닉스요. 내려올 때마다 물량을 담는다. 이 종목 최종 포기 가격은 여기가 되겠네요. 바뀌어서 예, 칠만 천 원 이탈되면은 빠져나와야 됩니다. 칠만 천 원 이탈되기 전까지는 눌림의 매수, 눌림의 매수 해봅니다. 눌림의 매수, 눌림의 매수. 예, 눌림 매수, 눌림 매수. 네, 요렇게 해보시고 칠만 천 원 이탈되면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자, 목표가는 어디쯤 됩니까? 그러면은, 자, 이게 눌림이 좀 확실하게 나와준다 그러면 이 눌림에 이게 눌림이 좀 오래 간다 그러면은 확실하게 크게 가면은 구만 원대까지도 보이는 부분이고, 물리, 눌림이 애매하다 그러면은 한 팔만 오천 원, 팔만 사천 원 부근 요 정도까지 보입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되도록 눌림에 잡으시려고 노력하시고요. 쫓아가지 마세요. 이런 거 쫓아가시면은 안 됩니다. 쫓아가지 마시고 눌림에 잡아보겠다, 눌림에 잡아보겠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